새벽 5시, 밖에는 비가 겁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와, 현재 시간 7시, 주구장창 비가 내리네요. 아이고, 좋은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아이고, 어젯밤 새벽 주구장창 비가 오더만요. 4시에 일어났다가 6시에 일어났다가 지금은 8시 반이네. 아, 이게 물, 비. 아이고, 경치 죽입니다. 와, 호수도 잔잔하고 저기 산 위에 구름이 걸려있고 저기는 또 개 데리고 산책을 하고, 와, 좋습니다. 아, 근데 어제는 진짜 하루 종일 비 내렸네. 하루 종일 비 내려. 또 산 중턱이니까 또 좀 춥고, 아, 그래도 뭐 좋았습니다. 아무튼 공기가 상쾌해가지고 아주 좋아요. 근데 어제 신기했던 게, 보통 저는 이제 그 새는 밤에는 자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지저긴다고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새벽 1시가 되어도 2시가 되어도 3시가 되어도 새가 계속 지저귀더라고. 그 새는 불면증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밤에만 활동을 하는 올빼미인지 모르겠는데, 그 새가 밤에도 그렇게 많이 지저귀더라고. 그래서 올빼미 빼고 모든 새는 낮에는 일하고 낮에는 노래하고 밤에는 잔다는 거, 그건 잘못된 상식인 것 같아요. <laughs> 그걸 오늘 새벽에 제가 배웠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예, 또 아침에 또 비가 조금 내리고는 있는데, 또 이런 분위기에서 이런 경치 좋은 장소에서 그냥 있을 수는 없잖아. 어? 아, 산책을 한번 해야 되겠어요.
근데 우리 와이프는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잠을 설쳤는가 봐. 그래가지고 8시 반 아직도 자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나와가지고 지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제가 여기 그 캠핑장 주소도 그 설명란에 올려놓을게요. 근데 이제 여기는 캠핑장도 자연 친화적으로 좋은데 가격도 저렴해요. 가격도 예뻐. 그래서 여기 추천하고 싶어요. 아침에 비가 많이 왔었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좀 개이네요. 오늘은 여기 캠핑장에서 시간을 다 보내려고 했었는데 날이 개여가지고 우리가 가려고 하는 곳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 가려고 하냐 그러면 이쪽 에르미다, 여기가 최고 여기 높은 곳이래요. 여기 올라가면 밑에가 다 보인다 그러네. 여기 갔다가 그 다음에 뽄떼 데 리마로 가볼 겁니다. 일단 여기 먼저 가겠습니다. 에르미다. 자, 여기가 에르미다입니다. 이게 최고 지금 산 꼭대기요. 근데 진짜 멋지다. 올라오는 길도 되게 멋있었는데 여기서 다 내려다 볼 수 있어. 근데 이제 에르미다가 사실은 저 마을이에요. 저 마을. 에르미다가 저 마을인데 산 꼭대기에 있는 마을이거든. 근데 저 안에 갔다가 왔는데 예쁘더라고. 근데 이제 산 꼭대기에서 사진 찍는 게 더 좋고, 그리고 또 멋있어요. 산 봉우리에서 내려다보는 그게 장관이거든. 응? 그래서 지금 올라와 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저쪽에 보이는 핑크색들 있죠? 산에 보이는 핑크색들,
잘 안 보이는데 다 핑크 앉은뱅이 꽃, 핑크색, 핑크색 앉은뱅이 꽃으로 다 뒤덮인 것 같아.
저 핑크색들 전부 다 꽃이야.
멋있습니다. 멋집니다. 예, 진짜 멋있어. 그런데 아, 진짜 여기서 지금 이 영상에는 잘 안 나오는데 저 산에 지금 저쪽에 다 지금 보라색 꽃이야. 다 보라색 꽃. 꽃으로 산이 완전히 뒤덮였어. 아, 멋집니다. 멋져. 아, 시원하게 좋습니다. 또. 아, 자, 이제 또 내려가는 길이 또 되게 예쁠 거거든. 내려가서 이제 그 뽄떼 데 리마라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뽄떼 데 리마는 포르투갈 여기서 가장 오래된 시골 마을 중에 하나예요. 가장 오래된 시골 마을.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서 구경을 좀 하고 캠핑장으로 귀환하는 걸로, 돌아가는 걸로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유, 멋져. <laughs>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너무 멋있어가지고 차를 또 세우고 지금 우리 집사람은 저기서 너무 멋있어가지고 사진 찍고 오는 길이야. <laughs> 야, 여기 이제 이 울타리를 넘어가가지고 조금 위험하긴 위험한데 <clears throat> 밑이 계곡이에요. 계곡. 계곡을 보면 이래. 아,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어.
자, 이제 폰테 데 리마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근데 영어로는 폰데 리마라 그러는데 이게 포르투갈 말로는 폰치지 리마라 그러더라고요. 폰치지 리마. 그 T 발음이 어떻게 해가지고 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폰치지 리마 여기가 포르투갈 내에서 가장 오래된 마을 중에 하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저런 건물이거나 이런 그 조각품이거나 이런 담벼락, 오래된 건물들이 눈에 보이곤 해요. 여보, 이 폰테 데 리마가 근데 무슨 뜻이야?
저기 써져 있다. 가보자. Ponte라는 말이 bridge라는 말, 다리라는 말이고, 리마는 지역 그 강 저기 있잖아. 강 이름이 리마야. 그래서 저기가 폰테 데 리마라고 하는 것 같아요. 리마 다리.
그럼 폰테 데 리마는 리마 강을 다리.
가로지르는 다리지.
그래서 이 다리가 최고 오래된 다리라고?
그런 것 같아.
이야,
일단 저기서 한번 information 한번 봅시다.
예.
와, 멋있네.
이야, 멋있네. 야우. 그 조각이 다 되어 있어, 여기.
비가 오려고 하더니 또 이거 보고라고 지금 빨리 비를.
야, 진짜 멋있다. 그래서 저게 이제 폰테 데 리마, 리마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이게 유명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거 보러 와, 이거 보러. 그 폰테 데 리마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부를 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되게 오래되게 보인다.
근데 이게 리마 강인데 우리 텐트 앞에 있던 흐르던 그게 우리 호수인 줄 알았잖아. 그게 호수가 아니고 리마 강이었어.
강이야.
그 물줄기가 이렇게 흘러서 그게 원래 시작하는 게 그 우리가 갈리시아 지방에 스페인의 갈리시아 지방에 갔었잖아.
예.
그 갈리시아 지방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더라고.
스페인에서부터? 와.
스페인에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여기를 거쳐서 저기 대서양에 이제 대서양으로 흘러나가는 거지.
예. 야, 여기서 보니까 멋있다.
음, 음.
이봐, 이 상류가 이렇고 저기는 또 성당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멋있는 건물이 있고, 저쪽에 또 하류고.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다 비가 와가지고 바람 불고 하니까 춥네. <laughs> 야, 2000년 전에 지은 다리가 이래. 야, 말이 돼 이게? 예? 이게 말이 돼? 2000년 전에? 세상에. 와, 이게 1세기에 지어졌대요. 1세기에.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이게 말이 돼 이게? 어? 이게 말이 됩니까? 1세기라 하면, 1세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1세기에 이제 삼국시대이면서 가야까지 있는, 가야가 멸망하기 전에 그 시기, 그러니까 그 삼국시대 플러스 가야 그 시기거든. 그 시기에 여기 유럽에는 로마가 창고를 했고, 그래서 로마가 이런 다리도 그렇고 헤라클레스 등대도 그렇고 그런 건축물들을, 그런 건물들을 지은 거야. 어? 그 건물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야, 이렇게. 이야, 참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요. 이제 여기 다 보고 다시 이제 돌아가는 길이에요. 근데 야, 이게 죽입니다. 이것도 화폭이다, 화폭. 자, 보세요. 자, 마을 한번 봅시다. 마을이 진짜 아름다워. 저 봐. 예뻐, 예뻐. 저 봐.
여기 리마강이 고요하게 흐르고 저기 이제 고수부지 저쪽으로 마을들이 막 저렇게 있어, 저렇게. 근데 색깔들이 지붕 색깔은 전부 다 균일하게 오렌지색이고 밑에는 다 노란색 아니면 흰색이야. 밝은 색이야. 근데 저 중간에 저기 이제 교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저기 딱 저기 뭐야 지붕이 보이잖아, 저기 저렇게. 예? 그리고 계속 비가 왔었었는데 야, 지금 이 사진 찍는 지금은 비가 안 와. 햇빛이 나. 아, 무슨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laughs> 어? 무슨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예쁘다.
<laughs> 사진 예쁘게 찍으라고, 그리고 또 이제 사람들한테 소개를 해달라고, 그렇게 그런 의미가 아닐까? 아, 멋집니다. 아, 멋져 진짜. 아유, 진짜 멋지다. 아, 응?
햇빛이 쫙 난다. 햇빛이 쫙 나, 완전히.
진짜 죽인다, 야. 어떻게 타이밍이 이렇게 맞아? 저 교회에서 지금 종이 울리고 있어. <laughs> 아, 자, 가봅시다. 여기 음악 소리가 들려가지고 지금 골목으로 들어가 보고 있어요. 누구야, 뭐야? 저기 뭐 공연하는 것 같은데? 야, 여기 진짜 완전히 골목이다. 어? 중세 골목. Hi, hi.
Martinho, volta lá, vamos embora. Ele está o coração apaixonado.
여기도 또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인가?
É, mas dá para dançar. Eu quero mexer os pés.
<laughs>
Lá na beca depressa. Lá na beca depressa, não me estou a sentir bem. Põe-me a mãozinha na testa para ver a febre que tem. Lá na beca depressa, não me estou a sentir bem. Põe-me a mãozinha Na testa para ver a febre que tem, coração apaixonado.